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두산에너빌리티를 말씀드립니다. 자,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가격권 권역에서 또다시 이제 밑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주말에 미국 시장의 영향이 주 초반에 한국 시장에도 상당히 데미지 있게 작용이 됐어요. 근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결국 이제 수급이 지금 현재 중요하지 않을 수 없는데, 수급이 다시 개선되지 않는 쪽으로 좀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낙폭이 또다시 진행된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이런 시장의 급락 상태에서는 항상 차별화돼서 기회가 발생할 수 있는 종목이 나옵니다. 제가 그건과 관련해서 양수 겹장의 이슈가 있는 대박주를 하나 찾았는데요. 이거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공개를 하겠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매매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제 오늘도 말씀을 제가 판단을 드리지만은 이게 장중에 수급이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되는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입니다. 따라서 이제 오늘 판단을 물론 여기서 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꼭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셔야 순간적인 수정이나 새로운 색다른 건의 모멘텀 있는 재료를 여러분들이 청취하실 수가 있고 대응책을 제가 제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입장, 그렇게 말씀 좀 드립니다. 그리고 여하튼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드릴 거예요. 참고하셔서 좋은 착안을 좀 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두산의 문제는 반전할 시점에서 반전 못하고 미국 시장 폭락이 연이어서 나타나니까 그 영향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사자가 외인이 들어오다가 다시 또 매도로 때려 있는 상황인데, 지금 수급이 아주 우호적으로 작용이 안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공매 같은 경우도 4월 7일 현재로 하루 거래 대비해서 4% 정도에 달할 정도로 공매의 그 영향이 아직도 작용이 되고 있는 그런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대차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대차는 뭐 물론 급증을 했습니다. 네, 급증을 해서 요때부터 따지면 2월 19일부터 따지면 1300만 주에서 2800만 주로 1500만 주 정도, 자, 이 정도로 이제 폭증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공매도 칠 수 있는 탄알은 이제 충분하기 때문에 그게 더 일단 압박을 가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반전을 해야 될 자리에서 결국 반전을 못하고 다시 밀리는 그런 패턴이라 판단이 참 힘듭니다. 판단이 참 힘든데 결국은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외인의 매수가 확실하게 들어오든가 공매도 수량이나 대차 잔고가 급감을 할 때, 이때가 결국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점을 우리가 보는 건데, 요 시점이 사실 언제 나타날 것인가는 지금 우리가 정확히 판단하기가 참 어려워요. 시장에서 수급이 결정을 해주기 때문에 장중에 시장 수급을 보고 우리가 타점을 좀 논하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그 부분은 제가 텔방이나 또는 문자로 제가 알려드릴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지금은요, 이게 만약에 반등이 온다 하더라도 한번 바닥을 찍고 계속 V자로 급등하기는 좀 어려워졌어요. 쭉 내려서 한번 바닥을 찍고 오른다 하더라도 다시 등락을 거쳐서 이런 식으로 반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돼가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이 이 지점인지 이 지점인지 이 지점인지는 아직 모르겠으나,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전략은 요 타점 있죠. 요 타점, 매수 타점. 그리고 그냥 계속 모든 물량을 갖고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단기 매도 타점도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런 식의 대응 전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은 한 번에 만회하기가 어려운 모습이 돼버렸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물린 분들은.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할 일은 다는 못 파는 거니까 여하튼 평균 매수 단가는 낮춰놔야 되겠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복을 보고 좀 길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평매 단가가 높아가지고서는 이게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좀 매매를 좀 역시 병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2타점, 2타점, 네. 이런 타점을 잘 봐서 평매 단가를 낮추는 방향으로 일단 전략을 당분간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서 이후 상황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상의 목표는 V자 급등해서 빨리 회복하는 게 아니라 그게 일어나기도 힘들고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춰주기 위한 매매를 하는 것이 제일 최상의 전략 같아요, 지금. 그러자면 우리가 타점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타점은 역시 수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니까 이 부분을 제가 힌트를 드리고 사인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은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오잖아요. 뭐 여기서 비중을 좀 줄이잖아요. 줄이는 거를 떠나서 적극적으로 한다고 한다면 개인이 할 수 있는 대주 매도를 이런 지점에서 한번 치고, 그래서 이런 정도에서 대주 상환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개인이 이용할 수 있는 공매도인 대주매매는 같이 병행을 하면서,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현물은 요런 타점 요런 타점의 그 비중 조정을 해 가면서 그러한 양동작전을 자꾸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약을 드리면 평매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매매를 타점을 잘 보고 매매하자. 그 다음에 반등 시에 또 밑으로 미끄러질 타이밍에는 우리가 대주 매매를 이용을 해서 수익을 좀 거기서 내고 또 뭐 평매 단가를 또 낮추는 작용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게 그게 지금 현재 실전에서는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냥 계속 끌고 간다든가 계속 매도를 한다든가 이런 전략은 되기는 힘들고 맞추기도 힘들고, 이 평매 단가를 낮추고 대주 매매를 할 수 있는 체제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 대주 매매는 간단해요. 교육 한 1시간 받고 모의 매매하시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 시장은 트럼프 효과로 대주 매매를 어느 정도 해서 리스크도 회피하고 그런 매매를 해볼 필요가 있는 시장이에요. 과거같이 그냥 이렇게 냅두면 그냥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법과 정보와 사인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관심이 좀 있으시고 그러신 분들은, 또 대안을 좀 제시받고 정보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그래야 제가 뭔가 대안을 마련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자 주지 않는데 제가 영상에서 뒤늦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적합치 않아요. 그죠? 그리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시는 게 바로바로의 전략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유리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도 해결을 해드릴 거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초대드려서 여기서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와 판단을 드릴 겁니다. 이런 걸 같이 병행하셔야죠. 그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닥을 정확히 어디다라고 가늠을 하지 않는 이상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평매단가 낮추기와 대주매매 이용은 좀 필요해 보여요. 자, 그래서 문자를 꼭 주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저도 그러신 분들에 한해서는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 잘 들으시고 요거는 집중하셔서 좋은 매매 이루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